6월 마지막 날, 내일이면 7월의 시작입니다.
아, 벌써요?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.
예.
근데 벌써 6월부터 우리는 덥다 덥다 습하다 얘기를 했는데 본격적인 여름의 시작이라 좀 무섭기도 한 것 같아요.
예. 아니, 그야말로 후텁지근하고 사람들 불쾌지수 올라가고 이 여름 또 어떻게 나나 걱정도 되고 하실 텐데 오늘 건강한 여름을 나는 팁을 풍성하게 드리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행복한 아침 속 메디컬 토크쇼 닥터하우스 지금 만나러 갑니다.
건강관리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? 내 몸을 위한 노하우를 전해드리는 메디컬 토크쇼 닥터하우스와 함께하세요. 안녕하세요. MC 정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과 전문의 박영순입니다.
<laughs> 원래 평상시 톤이 이러신 거죠?
네네. 저는 바리톤 음색이니까.
아, 그렇군요. 자, 오늘의 주제 알려주시죠.
오늘의 주제는 뜨겁고 습한 여름, 당신의 눈 건강이 위험하다입니다.
어? 그 노래! 해변의 여인, 야야야야, 바다로. 아, 바다로 가면 눈이 막 좋아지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근데 이 여름철에는 이 자외선 때문에 피부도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잖아요.
예. 예. 예.
근데 눈에도 자외선은 치명적이에요.
눈에도 치명적이라고 말씀하셨는데, 그러면 자외선을 오래 쬐면 큰 문제가 생기는 건가요?
오래 쬐을 때 자외선이 강렬한 그 시간대에 특히 조심해야 되는데, 자외선에 눈이 장시간 노출되면 검은자 표면에 각막 상피가 화상을 입을 수 있어요.
예. 네. 네.
그러면 백내장이나 황반변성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, 또 황반변성은 실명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점에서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.
네.
또 자외선은 수정체를 구성하는 단백질 성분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백내장이 오고, 또 눈의 노화 속도가 앞당겨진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외선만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.
우와! 그럼 또 뭐가 문제입니까?
여름에 이 고온 다습한 날씨, 이게 세균 번식을 활발하게 만든다. 이러한 세균 번식이 활발한 환경이 되기 때문에 결막염이나 각막염 같은 게 많이 생기죠.
아, 그렇군요.
네. 그래서 여름철에는 우리 눈 건강이 아주 위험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.
그럼 실제로도 그걸로 내원하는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까?
네, 여름철에는 특히 안과가 북적북적해요.
예. 아, 그렇군요.
이러한 그 눈병 환자 때문에.
네.
그래서 2019년 통계를 보더라도 월 평균이 55만 명 정도라면 전국에 7월에는 61만 명, 그다음에 8월에는 69만 명 이렇게 늘었음을 알 수 있어요.
네. 예. 네. 예.
이거는 이제 여름철에 수영장이나 이런 데 많이 가잖아요. 사람이 많이 붐비는 그런 곳에서 눈병 걸린 사람들하고 같이 수영하고 또 눈병 걸린 사람들이 손을 눈에 대고서 그 문을 잡고 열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런 거를 이제 또 같이 잡고서 눈을 만지면 그냥 옮기는 거거든요.
아, 그런 식으로 또 옮게 되는군요. 예.
그렇기 때문에 여름철에 특히 눈병이 많다는 거. 네.
그럼 여름철에 이제 자외선이나 세균 감염으로 눈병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어떻게 진료를 받고 어떻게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?
네네. 결막염 생기면은 그 염증 억제를 위해서 항생제 안약, 또 소염제 안약을 쓸 필요가 있고, 무엇보다도 세면대 비누 수건 이런 거는 따로 쓰도록.
네.
그러면 1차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되는 거는 막을 수 있을 겁니다.
일단 그 여름철에 안과 질환을 막기 위해서 가장 어떻게 보면 베스트라고 보여지는 게 안 만지는 것과 바로 이건가요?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. 자외선 피하고. <laughs> 네, 자외선 이렇게 자외선을 피하는 게 이 최선 맞습니까?
맞습니다.
그렇군요.
선글라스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 자외선을 피해야 되는데 선글라스나 모자 이런 걸 사용하는데 선글라스가 제일 좋고요. 그리고 선글라스는 무엇보다도 100% 자외선 차단이 되는 선글라스가 눈 건강에 좋습니다.
100% 차단하기 위해서 이게 뭐 까만색 선글라스 있잖아요. 그런 거 쓰면 되겠네요.
까만 거는 안 좋아요.
예. 왜요?
왜냐하면은 까만 거는 빛이 적게 들어오잖아요.
예.
그럼 동공이 커져. 그래서 자외선이 오히려 더 많이 눈에 들어가게 돼요.
아. 오, 네.
그러니까 렌즈의 그 색상의 농도는 75%에서 80%.
네.
그러니까 남이 볼 때 눈이 좀 희미하게 보이는 농도면 되겠고, 그리고 따뜻한 물에 적신 손수건을 이제 눈에 5분 내지 10분 정도 이렇게 찜질하는, 따뜻한 찜질해 주는 거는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.
아, 그렇군요.
그렇습니다. 네.
자, 알려주신 방법들로 올여름 위기에 빠진 우리의 눈을 한번 구해봐야겠습니다. 좋은 말씀해주신 박영순 선생님, 감사합니다.